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. 어, 천안 아산에 지난주 토요일부터 오늘 오전까지 한 사 일 동안 폭설이 내렸습니다. 어, 진짜 온 세상이 하얗도록 했고요. 오늘은 진짜 날씨가 좀 풀려서 밖에 그 온도가 지금 영하 삼 도 정도 되는데 보시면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. 어, 오늘도 여기 기아자동차에 모처럼 만에 한, 한 이 주 만에 온 것 같은데요. 고객님 그 판매할 차량이 좀 이상 증상이 보여서, 어, 출고하기 전에 제가 서비스 차원에서 지금 방문했습니다. 어, 항상 말씀드렸듯이 찾아가는 서비스, 또 출고 서비스, 또 문제가 된다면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, 이런 스타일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차량 번호가 백사십이 모에 일오육구, 여기 일오육구, 여기 차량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기아자동차 들어왔습니다. 현재 저희 직원분하고 차를 이제 두 대 끌고 왔고요. 맡겨놓고 가니까요. 어, 쏘렌토 차량이나 산타페, 케이세븐 요 이천십구 년, 이십 년 모델들이 좀 미션 쪽에 좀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중고차를 열아홉 살 때부터 타서 여지까지 제 자가용만 진짜 몇십 대를 바꿨는데요. 차를 안 타본 차가 없을 정도로 많이 타봤습니다. 뭐 차를 타보지도 않고 차를 뭐 좋다 나쁘다 차를 뭐 따지기 전에 저는 제가 직접 많이 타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지금 서비스를 받고 에이에스를 신청하러 나왔고요. 항상 차를 팔고 땡이 아니고 에이에스가 살아있으니까 고객님들한테, 아, 고객님 직접 수리하세요. 뭐 저희 쪽에는 엔진 미션밖에 에이에스가 안 됩니다. 이게 아니라 이상 증상이 보이면 있는 그대로 또 손님들한테 팔고 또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서비스를 하라고 지금 들어왔고요. 서비스 잘 마치고 고객님 인도해 드리려고 차량 갖고 왔으니 조금만 더 고객님 기다리시고요. 찾아가는 중고차 서비스 항상 끝까지 에이에스 해주는 김석용입니다. 항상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믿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최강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